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빌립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스스로 있는 자가 통치자인지 배워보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육 장 일 단계 창세전에 계획하신 대로 이루기 위해 준비하심. 일 절부터 사십삼 절. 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에서가 가나안 여인 중 헷 족속 엘론의 딸 아다와 히위 족속 시브온의 딸인 아나의 딸 오홀리바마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고 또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의 누이 바스맛을 맞이하였더니 아다는 엘리바스를 에서에게 낳았고 바스맛은 르우엘을 낳았고 오홀리바마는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들들이요 가나안 땅에서 그에게 태어난 자들이더라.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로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이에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세일산에 있는 에돔 족속의 조상 에서의 족보는 이러하고 그 자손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아내 아다의 아들은 엘리바스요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아들은 르우엘이며 엘리바스의 아들들은 데만과 오말과 스보와 가담과 그나스요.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첩 딤나는 아말렉을 엘리바스에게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의 자손이며 르우엘의 아들들은 나핫과 세라와 삼마와 미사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며 시브온의 손녀 아나의 딸 에서의 아내 오홀리바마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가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에서에게 낳았더라. 에서 자손 중 족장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장자 엘리바스의 자손으로는 데만 족장, 오말 족장, 스보 족장, 그나스 족장과 고라 족장, 가담 족장, 아말렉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엘리바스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아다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들 르우엘의 자손으로는 나핫 족장, 세라 족장, 삼마 족장, 미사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르우엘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내인 오홀리바마의 아들들은 여우스 족장, 얄람 족장, 고라 족장이니 이들은 아나의 딸이요 에서의 아내인 오홀리바마로 말미암아 나온 족장들이라.
에서 곧 에돔의 자손으로서 족장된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그 땅의 주민 호리 족속 세일의 자손은 로단과 소발과 시브온과 아나와 디손과 에셀과 디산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세일의 자손 중 호리 족속의 족장들이요. 로단의 자녀는 호리와 헤맘과 로단의 누이 딤나요. 소발의 자녀는 알완과 마나핫과 에발과 스보와 오남이요. 시브온의 자녀는 아야와 아나며 이 아나는 그 아버지 시브온의 나귀를 칠 때에 광야에서 온천을 발견하였고, 아나의 자녀는 디손과 오홀리바마니 오홀리바마는 아나의 딸이며, 디손의 자녀는 헴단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란이요. 에셀의 자녀는 빌한과 사아완과 아간이요. 디산의 자녀는 우스와 아란이니 호리 족속의 족장들은 곧 로단 족장, 소발 족장, 시브온 족장, 아나 족장, 디손 족장, 에셀 족장, 디산 족장이라. 이들은 그들의 족속들에 따라 세일 땅에 있는 호리 족속의 족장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리던 왕들은 이러하니라. 브올의 아들 벨라가 에돔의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의 이름은 디나바며, 벨라가 죽고 보스라 사람 세라의 아들 요밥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요밥이 죽고 데만 족속의 땅의 후삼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후삼이 죽고 브닷의 아들 곧 모압들에서 미디안 족속을 친 하닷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아윗이며, 하닷이 죽고 마스레가의 삼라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삼라가 죽고 유브라데 강변 르호봇의 사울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사울이 죽고 악볼의 아들 바알하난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악볼의 아들 바알하난이 죽고 하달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바우며 그의 아내의 이름은 므헤다벨이니 마드렛의 딸이요 메사압의 손녀더라. 에서에게서 나온 족장들의 이름은 그 종족과 거처와 이름을 따라 나누면 이러하니 딤나 족장, 알와 족장, 여뎃 족장, 오홀리바마 족장, 엘라 족장, 비논 족장, 그나스 족장, 데만 족장, 밉살 족장, 막디엘 족장, 이람 족장이라. 이들은 그 구역과 거처를 따른 에돔 족장들이며 에돔 족속의 조상은 에서더라. 본문 요약. 창세기 삼십육 장은 에서 곧 에돔의 족보를 소개합니다. 에서는 여러 아내를 맞이했습니다. 헷 족속 엘론의 딸 아다, 히위 족속 시브온의 딸 아나의 딸 오홀리바마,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의 누이 바스맛입니다. 위의 표는 에서가 세 아내로부터 가나안 땅에서 낳은 자녀들입니다. 아다의 아들 엘리바스는 데만 족장, 오말 족장, 스보 족장, 그나스 족장, 고라 족장, 가담 족장, 아말렉 족장을 낳았습니다. 오홀리바마의 아들은 여우스 족장, 얄람 족장, 고라 족장을 낳았습니다. 바스맛의 아들 르우엘은 나핫 족장, 세라 족장, 삼마 족장, 미사 족장을 낳았습니다. 에서는 가나안 땅에서 생긴 모든 자녀와 가축, 재물을 데리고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갑니다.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에서의 마음을 움직여 떠나게 한 것입니다. 이와 같이 똑같은 상황이 아브라함과 롯이 함께 거주할 때 있었습니다. 야곱은 아브라함과 이삭이 받은 언약대로 가나안 땅에 남게 된 것입니다. 다음 표는 호리 족속 세일의 자손들과 그들의 족장들에 대한 정보입니다. 로단 족장의 자녀는 호리, 헤맘, 딤나 누이입니다. 소발 족장의 자녀는 아르완, 마나핫, 에발, 스보, 오남입니다. 시브온 족장의 자녀는 아야, 아나입니다. 아나는 온천을 발견했습니다. 아나 족장의 자녀는 디손, 오홀리바마입니다. 디손 족장의 자녀는 햄단, 에스반, 이드란, 그란입니다. 에셀 족장의 자녀는 비란, 사아완, 아간입니다. 디산 족장의 자녀는 우스, 아란입니다. 다음 표는 에돔을 다스린 왕들의 목록을 소개합니다. 벨라, 요밥, 후삼, 하닷, 삼라, 사울, 바알하난, 하달. 마지막 표는 에돔 족장들을 종족과 거처와 이름에 따라 나눈 목록입니다. 딤나 족장, 아로아 족장, 여뎃 족장, 오홀리바마 족장, 엘라 족장, 비논 족장, 그나스 족장, 데만 족장, 밉살 족장, 막디엘 족장, 이람 족장입니다. 본문은 에서 곧 에돔 족속의 기원과 역사, 그리고 주요 인물들의 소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에서의 족보는 자손들이 에돔의 주요 족장과 왕들로 성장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이를 통해 에돔 족속이 어떻게 형성되고 발전했는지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본문을 일 단계, 창세전에 계획하신 것을 이루기 위해 준비하신다고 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 후에 에돔의 왕으로 이스라엘 역사에 많은 영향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언약하신 대로 이루기 위해서 준비하시는 과정입니다. 성도 여러분은 성경을 읽으면서 족보의 의미를 모르면 읽기도 힘들고 도대체 왜 불택자들의 족보가 나오는 걸까 하실 것입니다. 앞서도 불택자 가인, 함의 손자 가나안, 이스마엘의 족보를 확인하였습니다. 민수기 이십 장 이십일 절에 에돔 왕이 이같이 이스라엘이 그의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그들에게서 돌이키니라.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주변의 모든 나라와 종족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통치하시려는 것입니다. 현대도 성도 여러분을 통치하기 위해서 지구에 있는 나라들의 환경을 통치하시며 창세 전 계획대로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물론 우주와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영들도 포함하여 통치하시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은 필요 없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불택자 에서의 자손을 번창하게 섭리하신 목적을 의미 있게 받아들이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